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찍어볼 것은 바로 연습 카트를 타고 이제 이어달리기에 들어가서 캐리를 하고 반응을 보는 그런 컨텐츠 한번 찍어볼 건데요. 그러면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희 팀 은월검인데 은월검 친구 한번 캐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연습 카트고요. 한번 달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아, 저희 팀이 반응을 해줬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카고요. 저희 팀 은월검이고요. 1등으로 한번 골인 내볼게요. 아, 일단 가보겠습니다. 과연 저희 팀이 반응을 해줄지. 일단 1등 잘해요. 영카라서 제가 1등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실력으로 뭔가 칭찬을 받아봐야겠죠. 하나 보냈고 좋습니다. 지금 저희 팀 감탄했어요 지금. 근데 이어달리기에도 AI가 있나 근데? 이거? 우리 팀 AI면 어떡해? 일단은 깔끔하게 잘 한 것 같죠? 저희 팀이 끝나고 반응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완벽한 바통 터치 해주고요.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 아, 완전 초보인데 드래프트를 쓸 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냥 드래프트를 써야지. 와, 정말 초보인 친구 같은데 이 친구 채팅도 쓸 줄 모를 것 같거든요 이거 아마. 아, 저를 따라서 지금 지름길을 가볼라 했으나, 아, 이거는 완전 초보라서 그냥 다음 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월드 두바이 다운타운에서 시작했지만 일단은 저희 팀부터 보도록 할게요. 한번 저희 팀 플레이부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될까요? 일단 저희 팀 이거 제가 따라잡으면은 칭찬을 받을 수가 있겠죠? 일단은 와, 잠시만, 이건 좀 힘들겠는데 따라잡기가? 상대방은 잘하는데? 아니, 아, 이건 좀 그런데 뭔가가 이건 따라잡기가 힘들어 보이네요. 아, 정말 일단은 혹여나 칭찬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제가 몇 등을 하든 칭찬만 받으면은 되는 거라서 일단 지켜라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잖아. 와, 잘하시는데 죄송해요, 이런 반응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은 저렇게 앞에 가 있는데 이거 와, 지름길을 일단 포기하고요. 자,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연습 카트로. 일단 이렇게 샥.
아, 진짜. 우리 팀이 선물 줬어, 선물. 힘내라고. 아, 나 근데 연습 카트라서 잠시만요. 나 왜 한 명 따라잡았냐 근데? 나이스. 아, 1등 까비. 아, 이거 1등 할 수 있었는데 정말 아깝네요. 과연 저희 팀의 반응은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할 수 있어요.
과연 우리 팀은 뭐라고 해주시나?
관심과
아, 관심과 사랑을 주세요라고 하는데, 아, 반응이 살짝 아쉽네요. 자, 요맵 님프 바다의 신전 한번 가볼게요. 저희 팀이 저를 알아본 것 같기도 하네요. 근데 막 찐 이러는 거 보니까 저희 팀이 알아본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도 한번 지켜볼게요. 일단 우리 팀 핑크 코트는 일단은 기본적인 실력은 하시는 분 같아요. 잘하시는데 근데? 이분 잘하시는데요, 님들? 그래도 기본적인 실력 이상까지는 아니고 기본적인 실력은 가지고 있으신 분 같아요. 일단 잘하시긴 하네. 그래도 한번 볼게요. 오, 일로. 아, 까비. 완벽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평타 이상은 하는 거죠. 일단 지켜볼게요, 계속. 저희 팀 이번 판은 뭔가 느낌이 좋은데 뭔가 반응을 해주실 것 같아요. 일단 지켜볼게요. 뭔가 느낌이 좋아. 일단 이분은 반응을 해주실 것 같거든요. 일단 보겠습니다. 오, 일단은 지우 과학자님께서 나 못하는데 이러시는데 한번 볼게요. 한번 일단은 좀 기다려주다가 시작을 할게요. 2, 3등 분들을 좀 기다리다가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 못하는 댐이라 하셨기 때문에 자, 여기도 기다려주다가 같이 출발. 나왔죠? 일단 같이 출발해볼게요. 이래도 제가 이길 것 같기 때문에. 나이스.
아, 뭐야, 저기 뒤에 계시네. 일단 여기서 부스트 안 쓰고요. 아, 근데 연습 카트라서 잘 안 차가지고 빌드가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나이스 나이스. 일단은 괜찮게 들어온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 보겠습니다. 저희 팀 반응. 영카로 이렇게 했을 때 잘 한 건 아니지만 이번 판 그래도 영카 치고는 괜찮게 했거든요. 일단 저희 팀의 반응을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뭐라 하실 것 같은데 이분은. 근데 이분은 뭔가 일단은 찐인가요? 라고 물어봤어요. 일단 계속 반응 지켜보도록 할게요. 저희 팀께서 찐인가요? 라고 반응을 하셨는데 나한테 방장을 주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다음 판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희 팀의 플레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교훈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할 수 있어요.
저희 팀의 플레이 한번 보겠습니다. 오, 우리 팀 잘하는데? 나쁘지 않게 하는데요, 일단? 일단 짜빔 한번 쳐줄게요. 짭이에요. 한번 쳐주고요. <clears throat> 저희 팀 1등 나이스. 오, 교우님 좀 하시는데요?
침착해요. 이길 수 있어요. 이 추월은 100점짜리야. 집중 공격.
아니에요.
친구 추가.
일단은 짭이라고 구라를 한번 쳐주고 일단 저희 팀의 반응 한번 지켜볼게요. 교우님의 반응.
파이팅! 할 수 있어요.
3등 나쁘지 않지? 저희 팀 그래도 괜찮게 해줬네요. 이거 이 정도면 1등 할 수 있지 내가. 나이스 우리 팀. 일단 보겠습니다. 영카로 달릴게요. 영카로. 아, 잠시 타임, 타임, 타임. 아, 너무 느린데 이거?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거 1등 뺏기면 안 되거든요 일단.
오, 나이스. 역전. 나이스 채웠고. 아, 실수 넣으면 안 되는데 여기서. 나이스. 오, 우리 팀한테 선물 하나 받았어. 선물 하나. 좋아요. 이러면 기대해볼 수 있죠. 선물. 아, 일단 선물 하나 받았고, 일단 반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아, good 하나 받았어요. Good. 선물 하나. 아, 나갔어. 아, 이건 아니지. 일단 나갔고요. 자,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이어달리기로 연카로 캐리하고 반응 보기 한번 해봤는데요. 반응이 쉽게 나오진 않았고 오늘도 뭐 선물 몇 개 좀 받았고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늘었어요. 구독자가 늘다 보니까 조회수 좀 나오고 하다 보니까 알아보시는 분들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